꼼꼼한 영호씨.
내가 맡은 일이 끝났다. 이럴 땐 이제 청소를 해야 된다. 청소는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이며 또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다. 난 기본이 안 돼 있다. 기본을 채우려고 청소를 하던 중 예술성을 발견해버렸다. 아무래도 재능이 있는 것 같다. 또 현장에는 노래가 좀 들리고 해야 일하는 재미가 생긴다. 그런 의미로 사장님이 직접 노래를 고르셨다. 노래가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다음부턴 내가 고르고 싶. 시간 때우러 화장실로 왔다. 근데 조금 무섭다. 사실 난 5살 때 집에 쳐들어온 강도 5명과 싸워 이긴 경험이 있다. 말고도 7살 때 호랑이 이빨을 뽑은 경험과 빨리 나가고 싶다.